안녕하십니까, 에스제이 다이캐스트 모터스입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다이캐스트를 출고하려고 이곳에 왔는데요. 오늘 새로 출고할 다이캐스트는 아우디 에이 에이트입니다. 아우디 에이 에이트죠. 이 차의 년식이 이천이 년식 모델이에요. 음, 딱 월드컵이 개최했을 때쯤 그쯤 나온 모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자세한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쯤 나온 모델이고, 자, 이제 한번 전체적인 평가를 해보죠. 전면부의 헤드라이트도 상당히 표현이 잘 되어져요. 상당히 디테일하게 표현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 라디에이터 그릴도 표현이 잘 되었습니다. 범퍼 표현도 잘 되어 있고, 라디에이터 그릴, 헤드라이트, 그리고 여기 보시면 휠도 디테일하죠. 휠도 정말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정말 여기 휠캡까지 자세하게 다 보여준 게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후면부도 상당히 디테일한데요. 자, 후면부의 이 로고 프린팅과 리어 라이트와 머플러 표현 상당히 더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디 색상도 상당히 이뻐요. 그리고 여기는 사이드 미러까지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튼튼하게 표현이 잘 되어 있는 게 마음에 들고, 자, 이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죠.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좋습니다. 정말 내부 디테일이 끝내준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디테일한 내부를 보여주는데요. 자, 이제 조수석 방향도 보여드릴게요. 조수석 방향 내부도 상당히 디테일합니다. 와, 정말 디테일은 끝내주지만 좀 아쉬운 점이 하나 있어요. 이 모델의 아쉬운 점은 도어가 열리지 않는다? 도어가 열리지 않는다는 점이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 점을 제외하고는 흠잡을 데가 없어요. 왜냐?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좋고, 내부 디테일 정말 끝내주고, 그리고 조수석 방향 디테일까지 상당히 좋기 때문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나, 헤드라이트나 뭐 라디에이터 그릴, 리어 라이트, 머플러까지 다 표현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전체적으로 만족하는 모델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이캐스트 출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조만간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그때 만나도록 해요. 안녕.